986번 맞죠? 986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이틀 동안 진행되는 축제에서 5개 팀이 참가하여 공연한다. 매일 2팀 이상 공연하는데, 그러니까 첫째 날 1일차가 있을 거고 2일차가 있을 거고, 문제를 읽어봐야 돼. 지금 여기서 읽으면 안 돼. 내가 얘기한 게 이거야. 근데 하루에 2팀 이상씩을 할 거래요. 5팀이서. 그럼 둘 셋을 하던가 셋 둘을 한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런 경우를 나눠서 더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문제에서 얘기한 게 그거네. 두 팀 이상 공연하도록 5팀을 공연 날짜와 공연 순서를 정하는 경우수다. 그죠? 각 단 공연은 한 팀씩 하고 축제 기간 중 각 팀은 1회만 공연한다. 이건 별 의미가 없는데 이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한 팀만 할 수 있잖아요. 이미 문제에서 두 팀 이상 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하나 하나 3 이런 거 안 된다고. 하나 둘 셋 이거 안 된다니까? 문제 그렇게 얘기해놨잖아. 그러니까 첫날 두 팀, 둘째 날 세 팀 하는 경우 수가 있을 거고, 첫날 세 팀, 둘째 날 두 팀 하는 경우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첫날 지금 내가 첫날 두 팀 하는 경우 수가 어떻게 돼 이거? 5팀 중에서 2개 뽑아서 세우면 되잖아요. 이해 갑니까? 첫날 끝났어. 둘째 날은 세 팀 하자, 세 팀 하자, 그지?
3,
아무렇게 나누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네.
됐습니까?
네.
5, 4, 20이고요. 120까지요. 맞습니까?
네.
마찬가지 어떻게 하면 돼요?
6 3
5P 3 곱하기 2팩 하시면 되죠. 이해갑니까? 계산하시면요 똑같이 120 나와요.
120 240.
또 곱하면 난리 나요. 240이에요. 그 다음에 987 갈게요.
80.
문제 읽어볼게요. 크기가 다른, 빨라요 지금 설명한 거? 이해 갑니까? 이해가 가야 돼. 이해가.
아, 네. 이해가.
서로 다른 크기의 빨간 그릇 2개, 파란 그릇 2개, 노란 그릇 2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크기가 다르대요. 그죠? 크기가 다르대요. 그 실질적으로 얘는 6개가 다 다른 거야. 빨간 거 큰 거 작은 거, 노란 거 큰 거 작은 거, 파란 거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빨간색 그릇은 빨간색 그릇끼리, 파란색 그릇은 파란색 서로 다른 경우 이런 거죠. 빨빨 묶어요. 크고 작아. 빨빨.
파랑 파랑, 노랑 노랑.
확 시간 되는 거 아니야?
아, 있어 보이게 쓴 거야. 마스크 써 힘들어. 니네 둘 다 빨리. 이거야 이거. 그지? 그럼 얘네끼리 묶으란 얘기잖아. 그죠? 서로 이웃하게끔.
네.
3팩 곱하기 각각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2 곱하기 2 곱하기 이렇게 되겠죠. 6, 8에
48.
48. 답이에요. 어? 뭐야? 아, 노란 그릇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군요. 죄송합니다. 노랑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네요. 빨강과 파랑밖에 언급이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노랑은 묶으면 안 되죠. 안 돼요, 그죠? 이렇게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봐봐요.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죠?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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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끼리, 파랑은 파랑끼리만 얘기하고 있잖아. 하나, 둘, 셋, 네 개를 먼저 배열하고요. 얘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리 바꿨다는 얘기죠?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빨랐어요? 24 곱하기 2 곱하기 2 얼마가 돼요? 96 이렇게. 왜 답이 이상하지? 아, 나 왜 문제를 못 읽냐? 바보같이. 빨강은 빨강끼리 또는 파랑은 파랑끼리. 으아! 짜증나.
선생님, 아.
아씨. 다시 할게요. 하루 종일 이러네. 문제 잘못 읽고 이거. 끝까지 천천히 읽을게요. 빨강 두 개, 파랑 두 개, 노랑 두 개가 있는데 빨간 그릇은 빨간 그릇끼리 또는 밑줄, 파란 그릇은 파란 그릇끼리 나열하는 경우 수를 물어봤어요. 그죠? 두 가지 경우란 얘기죠? 또는이니까 더하란 얘기예요. 1번 빨강끼리 이웃, 빨강만 이웃, 빨강 이웃, 파랑 이웃, 빨빨 있고요. 묶으란 얘기고요. 파, 파, 노, 노. 이해 가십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어디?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죠. 맞습니까?
다른 거 똑같지 않아?
얘도 파, 파 묶어야죠. 빨빨, 노, 노, 오페. 맞습니까? 근데 중복되는 게 있잖아, 그지?
둘 다.
예, 둘 다 이웃하는 경우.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또는이니까 얘랑 얘를 더하고서 겹치는 거 빼야 될 거 아니야. 또는이니까 그지? 둘 다 겹치는 경우를 빼겠다고요. 겹치는 경우 3팩. 아 4팩. 큰일 날 뻔했다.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계산하면 뭐가 되죠? 96 나오네 이게. 그 답은 240 더하기
240 더하기
240 마이너스 96.
마이너스 96.
문제 좀 잘 좀 보십니다. 알겠죠? 나처럼 삽질하지 마시고. 384 정리하세요. 지웁니다. 이거 이해 가죠 이거? 어? 지울게요. 989. 크기가 다른 검은 돌 3개와 흰 돌 2개가 있습니다. 검은 돌을 작은 것부터 크기 순으로 하고요. 흰 돌은 아무데나 나타낼 수 있대요. 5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를 묻죠.
네? 989는
어? 아 죄송합니다. 나도 모르게 990을 먼저 했네요. 흥분해서 미안해요. 989 할게요. 부모님을 포함하여서 5명의 가족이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 오른쪽 좌석과 같이 이렇게 생겼죠? 좌석이 이렇게 생겼어요. 부모님이 부모 엄마 아버지가 옆자리에 이웃하게 앉는 방법이에요. 그죠? 엄마 아버지가 이웃하게 옆자리야, 옆자리. 그지? 옆자리에 이웃하게 하는 방법은요. 하나, 둘, 셋밖에 없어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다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3을 하면 돼. 이해갔어요? 빨라요 지금 한 말? 이해가시죠? 노란 경우일 때 봅시다. 부모님이 여기 앉았어. 노란 경우 따진 거 노란 경우. 부모님이 이렇게 앉았어. 앉았고요. 나머지 3명 아무렇게나 앉히면 되는 거 아니야? 3팩 아니야?
네.
그지? 이렇게 앉았을 때 3팩 곱하기 부모님 자리 바꿀 수 있죠? 2요. 이해 가시나요? 근데 부모님이 이렇게 앉을 수 있고 이렇게 앉을 수 있고 이렇게 앉을 수 있잖아요. 그죠? 곱하기 답이에요. 이해 가십니까? 한 번 더. 그지? 누가 질문했니?
저요.
이해 가지? 그 다음에 990. 나한테 질문한 거 아니야 이거? 그지? 990 합니다. 질문 있어요 990? 없어?
제가 했는데.
어디가 있어? 너 알잖아. 알려줬잖아. 다시 해줘?
근데 여기까지는 못했어.
그래 봐봐. 크기가 서로 다른 검은 돌 3개, 흰 돌 2개가 있대요. 근데 이미 검은 돌은 작은 거부터 순서가 정해졌어.
이렇게 놓겠다는 얘기야. 그리고 흰 돌은 크기에 관계없이 5개를 배열하겠다는 얘기거든? 이거를 3팩 쓰면 싸대기 맞습니다. 그죠? 이미 얘네들은 결정 난 거야. 맞잖아, 그지? 그럼 내가 흰돌, 나 너랑 흰돌이 이렇게 있어. 세모가 있고 큰 게 있거든? 그지? 껴 넣을 거잖아. 얘가 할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아니야?
네.
맞잖아요, 그죠? 5개의 돌을 일렬로 배열하는 거 아닙니까?
네.
응? 흰 돌은 아무 곳에나 배열할 때 5개의 돌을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
네. 네.
3개.
그리고 한 자리 늘어난다고.
그냥 사이에다가 두 개 껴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한 자리 늘어나도 다른 3턴으로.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얘가 갈 수 있는 게 몇 군데요?
네,
네 군데죠? 아무데나 하나를 왔어. 이렇게 왔어. 그럼 이제 얘가 올게. 얘가 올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5개로 늘어나는 거 아니야?
네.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네.
한 번 더 해줘. 됐어요? 한 번 더 다시 해줘. 이해 안 가는 사람 빨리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995, 992. 너 이해 갔지 이거?
네.
사과 5개, 복숭아 7개, 자두 3개, <clears throat> 6개. 일부를 두 개의 바구니 A, B에 나눠 담으려고 합니다. A 바구니에는 한 개의 과일만 담고 B 바구니에 8개를 담을 거예요. A 바구니와 B 바구니에 담기는 과일이 서로 다른 경우 수를 물어봤어요. 잠깐 다시 한번 읽어볼게. A 바구니에는 하나만 담았다고 그랬네?
얘는 A에 담을 수 없어.
아, 그러네. B, C에 나누는 가지수만 나눠주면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A 바구니에 사과를 담을 수도 있고요. B 바구니에 복숭아 한 개만 담을 수도 있고요. A 바구니에 자두만 한 개 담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빨랐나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세 가지 경우가 벌어지겠구나를 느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1번 A 바구니에 사과를 담았어. 사과를 담았어. 지금 사과가 5개, 복숭아가 7개, 자두가 6개거든. 맞죠? 그럼 나는 지금 이렇게 있거든? 사과가 5개, 복숭아가 7개, 그 다음에 자두가 몇 개?
여섯.
6개. 총 18개잖아. 그지? 하나만 남은 거잖아. 17개가 남은 거 아니야 지금?
근데 B 바구니에 몇 개 담을 거래? 8개 담을 거라며. 맞죠? 그럼 내가 B 바구니에 복숭아, 지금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B 바구니에 있는 A 바구니에 담은 거를 담을 수가 없거든. 그게 포인트 아니야? 맞습니까? 문제 읽어봐요, 잘. 어? 그럼 지금 이렇게 B 바구니에 내가 복숭아 A개, 사과는 못 담아. 복숭아 A개, 자두 B개를 담을 거야. 그지? 이 순서상을 잡아볼 거야, 선생님. 이해가 무슨 말인지? 그 하나를 담았으니까 8개만 담으면 되는 거잖아, 지금. 그지? 두 개, 이 자두가 6개밖에 없으니까 2개, 6개, 3개, 5개, 4개, 4개, 5개, 3개, 6개, 2개, 7개, 1개.
여섯 개, 일곱 개, 한 개.
이렇게 담을 수가 있겠네요. 다 쓰란 얘기예요. 이거 방법이 없어요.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맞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맞죠? 둘, 넷, 6개. 두 번째, A 바구니에 복숭아를 담았어. 복숭아. 그 B 바구니에 담을 수 있는, B 바구니는 담는 게 사과 5개, 3개, 4개, 4개. 맞습니까? 3개, 5개, 2개, 6개밖에 없죠. 그죠? 4개. 맞습니까? 4가지. 이게 찾으란 얘기네요. 세 번째, A 바구니에 자두를 담았어요. 자두를 담았어요. B 바구니에는 담을 수 있는 게 5개, 1개, 5개, 3개, 4개, 4개, 3개, 5개, 2개, 6개, 1개, 7개까지 5가지가 이거 하라는 얘기네요. 딴 게 아니라. 이해 가십니까? 됐어요? 한 번 더. 하나 다 더하면 되죠. 15개가 답인가요?
응. 15개가 답이에요.
아닌데?
답 15개 아니에요?
맞아요? 15개 답이에요.
같은 과일은 서로 구분하지 않는다고.
무슨 말이냐고요? 사과 지금 5개죠? 다 똑같은 거 취급하겠다고요. 사과를 다 똑같이 취급하겠다고. 같은 거로 취급하겠다고. 빨간 공 5개 있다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어? 복숭아 파란 공 7개 있다고. 자두 노란 공 6개 있다고. 어? 같은 거 취급하겠다니까 그 얘기. 구분하지 않겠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 네.
누가 하는 거야? 이서진이 안 왔고 주연이 안 왔고 두 명 안 왔나? 아, 너무 빠진다 진짜. 그 다음에 994 1반 4명, 2반 3명. 같은 반 학생끼리 서로 이웃하도록 세우는 경우수를 A, 적어도 한쪽 끝에 1반 학생이 오도록 하는 경우수를 B라고 한대요. 두 가지 경우를 묶였네. A 구하는 방법. 같은 반끼리 뭐라고요? 서로 이웃한대요. 그죠? 4명 묶고요. 3명 묶으란 얘기예요. 이렇게 만들란 얘기예요. 그죠? 따라서 2팩 곱하기 4팩 곱하기 3팩이 되겠죠. 맞습니까? 2팩, 4팩, 3팩. 안에서 바꾸는 거, 그죠? 계산하게 되면 얘가 288 나오고 288. 두 번째, B 구할 겁니다. B 뭐라고요? 적어도 일반 학생, 아, 전체 마이너스 전체 경우 마이너스 적어도가 나왔잖아. 전체에서 빼기 뭐 할 거예요? 양쪽 모두 2반 오는 경우를 뺄게요. 이해가죠? 전체 경우 얼마입니까? 7팩. 양쪽 모두 2반 오고요. 2반 오고요. 가운데 5명 올 거고요. 그죠? 이해 갑니까? 한 번 더. 그러면 3P 2일 거고 5명이니까 5팩일 거고 양쪽 그 자리 바꿔야죠. 이렇게 되죠. 중요해요. 예. 이렇게 될 거라고요. 양쪽 모두 1반이니까 얘는 자리를 바꿀 필요가 없네요. 자, 주의하시면 돼요. 빼야 돼요. 이거 주의. 빼야 돼요. 이거 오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어차피 2반 아니야? 이렇게도 2반이고 이렇게도 2반이잖아. 빼야죠. 되게 중요한 얘기네. 빠! 그만 줘라. 화. 이거 빼야 된다고요.
2 빼야 된다고요. 모음 두 개가 옵니다라고 얘기하면은, 그지? 얘는 지금 어차피 2반이 와야 되는 거잖아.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2를 빼야 되는 이유가 양쪽 모두 2반만 오면 되는데 2반에 A라는 애가 있고 B반이 B인 애가 있어. 이렇게나 이렇게나 같은 거죠. 2반만 오면 되는 거니까. 이해가 무슨 말인지? 빼야 돼. 답은 얘예요. 이해 갔어 너? 뭔 말인지 알겠어?
풀었어요.
잘했어. 계산하시면요 4300입니다. AB 아셔야 돼요. 99, 99하고 잠깐 쉴게요. 1, 2, 3, 4, 5가 적힌 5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3장 동시에 뽑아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중 3의 배수의 개수 밑줄. <clears throat> 3의 배수가 되는 경우가 뭐라고 선생님이? 이 문제는 3의 배수가 될 조건을 모르면 안 돼.
네.
내가 몇 번 얘기했어?
네.
뭐였죠?
한 자릿수 2랑 3이
그렇죠. 각 자리
수의 합.
수합이
3에서.
3의 배수면 무조건 3의 배수다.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잘 나와요. 그 내가 지금 1부터 5까지 1, 2, 3, 4, 5가 있는데 1, 2, 3, 4, 5가 있는데 세 장을 뽑아서 3의 배수가 되는 경우가요. 1, 2, 4, 1, 2, 3 가능하고요. 또 2, 3, 4 가능하고요. 그죠?
네.
또 요것만 구하면 돼. 딴 게 아니라 1, 3, 5 가능하고요. 또 뭐 있죠? 3, 4, 5 가능하네요. 또 있나요? 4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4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얘 갖고 만들 수 있는 게 몇 가지예요? 3팩이잖아요. 맞습니까?
네.
6이죠? 4가지죠?
네.
됐습니까? 알았나요?
네.
괜찮죠? 어? 네. 잠깐 끊었다 갈게요.